안녕하세요. 새땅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수인선 복선 전철화에 따라 전철역으로 부활한 야목역에 다녀왔습니다. 과거에 푸른 들판로와 평면 교차되던 야목 건널목은 고가로 건설되고 노반이 삼 층 건물 높이로 매우 높게 건설되었으며 주변 역들 중 정비가 가장 잘 되어 있지만 아직은 하루 이용객들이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서해안 고속도로 비봉 아이씨에 인접해 향후 입지는 더 좋아질 것이라 예상되어집니다. 화성시는 시화 방조제 완공 후 갯벌 간척이 꾸준히 이루어져 국토가 늘어나고 공단과 신도시, 도로가 새로 들어서 해마다 지도가 달라지는 지역입니다. 특히나 화성시 비봉은 도심뿐만 아니라 국내 최초의 인공습지공원을 조성해 자연 그대로의 생태를 보전하고 체험학습과 여가활동의 공간으로의 기능을 하고 있는 비봉습지공원이 있습니다. 비봉습지공원은 데크로드와 산책로 양옆으로 갈대와 부두를 즐기며 걷다 보면 하루 해가 저물어 아름다운 해질녘을 감상할 수 있는 뷰 맛집입니다. 시화호의 폭이 가장 좁은 최상류 비봉습지공원은 천구백구십육 년 시화호 수질 개선 대책의 일환으로 갈대와 수초가 빽빽하고 얕은 수심과 느린 유속으로 물이 오래 머물며 걸러지는데 내륙에서 시화호로 흘러드는 반월천, 동화천, 심화천의 수질을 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약 십사만 사천 평 규모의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로 길고 넓지만 지금은 절반 정도만 공원으로 개방되어 있는 상태로 전망대에 가면 이곳에 살고 있는 동물, 식물은 물론 곤충들까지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현장 체험학습과 산책하기 좋기로 유명한 비봉습지공원으로 이번 주말 가족들과 나들이 어떨까요?